창세기 이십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저희 그 거실에 달력이 걸려 있는데 달력 일월달 주제가 소망을 피우다입니다. 소망을 피우다. 그리고 성구가 시편 사십삼 편 오 절이 적혀 있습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나 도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여호와이레의 하나님입니다.
아멘.
여호와이레 하나님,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 가서 삼일길을 가서 그 산에 가서 번제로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백세에 낳은 아들 이삭에게 번제에 쓸 나무를 지우게 하고 모리아산에 오릅니다. 그리고 모리아산에서 제단을 쌓고 그 아들 이삭을 제단 위에 번제로 하나님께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의 믿음을 보시고 이삭 대신에 숫양을 준비하여서 제물로 드리게 하셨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이삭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미리 준비하신다. 준비하시는 하나님, 여호와이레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들이 그곳에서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그 땅의 이름을 아브라함이 여호와이레, 준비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십삼 장에 가면 슬픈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아브라함의 아내 이삭의 어머니 사라가 백이십칠 세로 세상을 떠나는 것입니다. 눈에 넣어, 눈에 넣어도 아깝지 않은 그 아들이 장가도 가기 전에 결혼하는 것도 보지 못하고 사라가 세상을 떠납니다. 아브라함도 사라가 살아생전에 이삭이 결혼하고 그리고 아들 손자 보고 그렇게 세상을 떠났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아쉬움이 아브라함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예, 창세기 이십삼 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제 막벨라에 있는 굴을 사가지고 그 굴에다가 사라를 장례하는 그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사라를 먼저 떠나 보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남겨진 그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일까요? 가장 큰 기도의 제목. 그가 마지막 생애 가운데 정말 자나깨나 걱정하고 또 염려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다른 게 아니라 자기 아들 이삭을 결혼하는 시기. 결혼하는 일, 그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들을 장가 보내는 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두 가지 약속을 주셨습니다. 하나는 내 자녀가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내 자녀가 번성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거하는 이 땅을 내가 너에게 주리라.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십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에 보면 룻이 아브라함을 떠난, 조카 룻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영원히 이르리라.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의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그러하리라. 땅에 티끌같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이 약속을 한 번만 한 것이 아니라 창세기를 읽어보면 십오 장에도 십칠 장에도 십팔 장에도 계속 계속 아브라함에게 이 약속을 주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하나님이 약속은 주시고 아들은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종을 후계자로 세우려고 하기도 하고 하갈을 취해서 이스마엘을 또 낳기도 하고 그러다가 하나님이 백세에 드디어 이삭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 번성하려면 이삭이 태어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대를 이으려면 이삭이 결혼을 해야 합니다. 이삭의 신부가 어디에 있을까? 이삭의 신부가 어디에 있는지 참 그 신부를 구하는 것이 아브라함에게 얼마나 그것이 기도의 제목이었을까요? 아브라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경험했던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요? 여호와이레의 하나님.
하나님이 준비하셨다. 내가 아무리 찾고 구하고 재고 따지고 뭐 해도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사람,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이것이 아브라함에게 믿음이, 그 아브라함에게 가지고 있었던 믿음의 내용이었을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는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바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었지요. 그리고 창세기 이십삼 장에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세상을 떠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창세기 이십사 장에는 뭐가 기록되어 있을까요? 창세기 이십사 장에는 아브라함이 그의 종을 자신의 고향 하란으로 보내서 이제 이삭의 신부를 구하는 일이 창세기 이십사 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이 장과 이십삼 장이 넘어가는 그 끄트머리에 뜬금없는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십 절에 보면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와서 아브라함에게 알리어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서 자녀를 낳았다. 그 아브라함의 형제가 있었는데 나홀이죠. 그가 하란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자녀를 낳았다라는 거예요. 자녀를 낳았는데 몇 명을 낳았느냐? 여덟 명을 낳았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이삭 하나 낳았는데, 그런데 아니, 이스마엘도 있었지만, 그죠? 백세 그래 이삭을 낳았는데 여덟 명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쭉 아들의 이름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막내 아들의 이름이 브두엘입니다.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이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다. 브두엘이 누굴 낳았다고요? 리브가를 낳았습니다. 브두엘이 딸을 낳았는데 그 딸의 이름이 리브가입니다. 이 리브가가 바로 이삭의 아내가 되는 여인입니다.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 그 가족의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지요. 하란에 거주했던 아브라함의 가족들이 아버지 데라가 죽은 이후에 이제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이사를 합니다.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라 하나님 말씀하셨지요. 그리고 가나안에 정착하고 가나안 땅에도 남방에 브엘세바에 정착해서 살게 됩니다. 브엘세바에서 그가 떠나온 하란까지 거리는 약 구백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서울까지가 한 사백오십 킬로미터 되니까 서울을 왕복하는 거죠. 그 당시에 교통이 좋을 일도 없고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 먹고 살기도 힘드니까 고향을 방문한 적도 없습니다.
고향의 소식을 알 리가 없는 거죠. 그런데 뜬금없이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당신의 형제 나홀이 자녀를 낳았는데 여덟 명의 형제가 있고 마지막이 브두엘이 리브가라는 딸을 낳았다. 왜 그 여덟 명 형제가 많은 자녀를 낳았을 텐데 그 리브가를 낳았다는 이야기를 했을까요? 그 많은 딸들 중에서 아마 리브가가 그 중에서도 참 특출나고 믿음도 좋고 그 사람이 보기에는 너무 아름다운 여인이었는데 그 아브라함에게는 뭐가 있었어요? 이삭이라는 장성한 아들이 있었던 거죠. 그거 보니까 야, 저 사람 보기에 리브가랑 이삭이랑 이렇게 하면은 마음 참 잘 맞겠는데 이런 이야기를 생각을 해가지고 리브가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그 소식이 아브라함에게 들렸습니다. 갑자기 이 소식을 들었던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의 여인 중에서 아무리 가나안 땅에 가문이 좋고 또 용모가 아름답고 지혜롭고 그런 여인이라고 할지라도 이방의 여인을 자기 아들 이삭의 아내로 맞이하는 일은 그에게는 용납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브두엘에게 딸이 있는데 리브가라는 딸이 있더라. 야, 그 딸이 어떤 사람인지 알지 못하지만 그 고향에 가서 이 이삭을, 이삭의 그 신부를 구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면서 종을, 그러니까 신뢰하는 늙은 종을 부릅니다. 그리고 내가 고향에 가서, 고향에 가서 이삭의 신부를 데려와라 말하죠. 그랬더니 이삭과 같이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랬더니 그게 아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셨을 거니까 너는 믿음을 가지고 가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걱정이 되었겠지요. 그가 떠나온 지가 벌써 수십 년이고 갔는데 만약에 아브라함의 신부를 구하지 못하면 어떻게 할까? 걱정이 왜 안 됐겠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은 여호와이레 하나님을 믿고 신뢰합니다. 그리고 그 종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이십삼 장, 이십사 장 칠 절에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 집과 내 고향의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리라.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이 너보다 앞서 사자를 보내가지고 이삭의 신부를 준비해 놓으셨을 것이다. 하나님이 그가 나타나 도우실 것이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너를 도우실 것이다. 그의 인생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나타나 도우시는 하나님, 여호와이레 하나님을 아브라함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며 그의 종을 떠나 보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십사 장에 그 종이 우물가에 가서 리브가를 만나고, 그리고 늙은 종이 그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리브가가 아브라함을 따라 그 조, 종을 따라서 아브라함의 집으로 오게 되어진 이야기가 창세기 이십사 장 전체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리브가가 이삭을 만나고 이삭이 어머니를 떠나보내고 그 마음이 얼마나 허전하고 외로웠을까요? 그런데 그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하면서 그의 마음이 위로를 받고 이 리브가가 사라의 장막에 거하면서 믿음의 대가 이어지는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호와이레 하나님, 아브라함이 경험하고 이삭이 경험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과 이삭만 경험한 것이 아니라 그의 아들 야곱도 여호와이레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준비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나타나 도우시는데, 하나님이 준비하시는데 뭘 준비할까요? 우리는 준비합니다. 아, 생일 선물을 뭘 할까? 준비하죠. 그래서 나름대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것을 준비합니다. 준비했는데 그 받는 사람에게 꼭 필요한 게 아니라면, 그 사람에게 별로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면 그 준비가 얼마나 얼마나 그 준비가 헛되겠습니까? 그 준비가 얼마나 그 수고가, 그치요? 준비하는데 꼭 필요한 것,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 그것이 준비되어지면 내가 정말 이게 필요했는데, 나에게 꼭 이게 필요했는데 어떻게 알고 이걸 나에게 주었지? 그게 여호와이레의 하나님입니다. 그 모리아 산에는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니었어요. 그 모리아 산에 금은보화가 있으면 뭐합니까? 그 모리아 산에 맛있는 음식이 있으면 뭐합니까? 그 모리아 산에 필요했던 것은 이삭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번제로 드릴 숫양이었어요. 그 양을 하나님이 준비하신 거죠. 야곱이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형이 받아야 될 장자의 축복을 대신해서 받습니다. 에서가 분노하고 리브가가 걱정이 되어서 그를 외삼촌 집으로 피신을 시킵니다. 그가 그래서 아무것도 없이 그냥 한밤중에 야밤도주하듯이 언제 돌아올지도 모르는 그 광야의 길을 떠나갑니다. 해가 저물었습니다. 광야에서 그가 돌을 베개 삼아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하나님이 야곱을 찾아오십니다. 여호와이레의 하나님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 야곱이 브엘세바를 떠나서 하란을 향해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 해가 진지라. 그가 거기 유숙하려고 돌을 베개 삼아서 거기 누웠는데 꿈에, 꿈에 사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라. 내가 누워있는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동서남북으로 퍼지게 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에 돌아오게 할지라. 나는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야곱이 잠에 깨어서 그가 이렇게 말하지요. 여호와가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다. 여호와이레 하나님, 나타나 도우시는 하나님, 필요한 것을 준비하시는 하나님. 그 야곱에게 필요한 게 무엇이었을까요? 야곱에게 필요한 것, 낯선 외삼촌의 집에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곳, 그 아버지에게 또 엄마에게 들었겠지만 그곳을 향해 가야 됩니다. 언제 돌아올지도 몰라요. 하나님이 아버지의 집에는 계셨는데 그 아버지의 집에 계셨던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동행한다는 믿음도 없어요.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와 함께해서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고 너를 이 땅에 돌아오게 하리라. 내가 약속한 것을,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베델의 하나님, 하나님 여기 계신지 내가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집에 계셨던 그 하나님이 이 광야 빈들 여기에 계시고 내가 어디 가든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이 확신, 이 믿음, 이 약속이 야곱에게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그에게 꼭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셔서 주시는 것이죠. 이천이십사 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그 하나님은 여호와이레의 하나님이다. 우리에 앞서 가셔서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셔서 나타나 도우시는 하나님.
아멘.
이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만 경험한 게 아닙니다. 야곱의 자손들도 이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이 야곱이 가나안 땅의 기근이 너무 심하니까 피하여서 요셉이 총리로 있었던 애굽으로 피신합니다. 그곳에 살다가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등장하고 그들이 노예가 되었지요. 사백 년이 넘는 세월 동안 노예로 있다가 약속의 때가 되어 때가 참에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셔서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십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난 곳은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이 아니라 광야입니다. 거칠은 광야입니다. 물도 없고 먹을 것을 구할 수도 없고 낮에는 해가 쨍쨍 내리고 밤에는 추위가 오는 광야를 그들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종으로 살았지만 종으로 살았지만 애굽은 비옥한 곳이었습니다. 애굽은 비옥하고 그것은 살기 좋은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처음 낯선 광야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여호와이레의 하나님이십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에 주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라. 걱정하지 마라. 내 사자를 앞서 보내어서 내 사자를 앞서 보내어서. 아브라함도 종에게 그렇게 말하죠. 하나님의 사자가 앞서 가셔서 준비할 거야. 내 사자를 앞서 보내어서 길에서 너를 보호하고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라. 이제 출애굽을 시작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신명기 일 장 삼십삼 절, 신명기는 광야 사십 년의 세월을 끝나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모세가 마지막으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이죠. 신명기 일 장 삼십삼 절에 그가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 갈 길을 지시한 자라 하시니라.
아멘.
광야 사십 년 니네들이 돌아보아라. 하나님이 먼저 그 길을 가셔가지고 장막 칠 곳, 너희가 어디에 거할지, 너희가 있어야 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 갈 길을 지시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될 텐데, 가나안에는 가나안의 일곱 족속이 살고 있고 그들이 이제 거의 삼십팔 년, 그 사십 년 전에 가데스바네아에 정탐꾼을 보내서 보았던 거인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고 여리고라는 거대한 성도 있고 나 가서 싸워서 전쟁에서 그 땅을 차지해야 되는데 걱정하지 말고 염려하지 마라. 하나님이 먼저 가서 너희를 위해서 준비하셔서 그 땅을 주실 것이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이레 하나님, 아브라함이 경험하고 이삭이 경험하고 야곱이 경험했고 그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던 그 하나님, 우리에게도 여호와이레의 하나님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여러분도 이미 여호와이레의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아멘.
우리가 죄와 사망과 권세, 우리 죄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과 사탄의 손에서 죽을 수밖에 없냐, 아니 죽었던 우리 영혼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를 알기도 전에 창세전에 하나님이 미리 계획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시고 때가 참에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인생을 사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성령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셨어요. 준비하신 그 하나님을 이 땅에 때가 참에 보내겠다고 구약 삼십구 권 전체를 통해서 약속하시고 약속하시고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고, 그게 다 뭐예요? 하나님이 준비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 준비가 되었는데 때가 차야 되잖아요. 뭐가 준비가 안 된 거예요? 이 땅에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구원의 그 대서사가 이루어질 그것들이 준비되어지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우리 힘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무엇으로도 우리 스스로 구원 얻을 수 없다. 메시아가 와야만 우리에게 구원이 있다라는 그, 그리고 그 구원의 역사가 온 땅에 전파되어질 그 모든 환경들이 준비되어질 그 모든 것들 하나님이 준비되셔서 때가 참에 그 아들을 보내셨고 때가 참에 성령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눈을 열어 예수를 믿게 하시는 그 은혜, 여호와이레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는 것이 있지요. 무엇입니까? 우리가 가서 영원히 살게 될 천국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아멘.
여호와이레의 하나님이십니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 거기에 신부를 맞이할 신랑이 그 신부와 함께 살 영원한 그 집을 다 준비하시고 이제 그 신부를 데리러 오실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날을 우리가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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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거죠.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 낯선 길을 간다는 것은 두려운 일입니다. 걱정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게 되는 거지요. 마치 우리가 요게벳의 노래에서 우리가 불렀던 것처럼 그 아들을 그 방, 그 바구니에 놓고 그 나일강에 뛰어보내면서 그 아이를 하나님의 손에 맡기면서 여호와의 하나님이 이 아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으로 그 아이를 떠나보내는 것처럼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을 우리가 바라볼 때에 당연히 두려움이 있고 염려가 있고 걱정이 있지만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힘도 아니고 우리의 재능도 아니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지혜도 아니고 우리의 배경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물질도 아니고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를 앞서가서 준비하시는 여호와이레 하나님이 우리에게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 그 신뢰가 우리에게 힘이 되고 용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반드시 이천이십사 년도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이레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에게도 여호와이레의 은혜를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우리의 삶의 필요를 따라 꼭 필요한 것, 필요한 때에 우리에게 채워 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이지요.
아멘.
세상이 우리를 아무리 낙심하게 만들고 우리를 좌절하게 만들고 우리를 슬프게 만들고 우리를 아프게 만든다고 할지라도 흔들림 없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소망을 피우는 것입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입술에 내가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이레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사 년도 하나님이 우리의 여호와이레 하나님, 앞서가 준비하시는 하나님, 나타나 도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의지하고 새해를 힘차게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어떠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하거나 염려하거나 걱정하거나 근심에 매어 있게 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잠시 우리가 근심할 수 있습니다.
아멘.
잠시 염려할 수 있습니다.
잠시 의심할 수 있고 잠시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우리 눈을 열어 여호와이레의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의지하게 하시고 신뢰하게 하셔서 믿음으로 우리가 더 한 걸음 한 걸음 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위로 교통 인도하심이 여호와이레 하나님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가기를 소망하는 주의 자녀들을 위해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